레슨 이야기 일곱 번째, 오락가락. 분명히 되었는데 다시 안 되는 원인을 생각해 보죠. 왜 그럴까요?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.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떤 때는 되는데 어떤 때는 안 되면 마음으로 아주 힘들게 생각이 되겠죠. 이럴 때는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완전히 숙달되지 않아서. 두 번째, 연주 시 집중을 하지 못하여. 세 번째, 그 부분을 정확히 알지 못해서. 첫 번째, 숙달이 안 됐을 경우는 그 부분을 연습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할 텐데 대개 아이들이 반복 연습을 하는 것을 싫어하므로 매번 하는 것을 다르게 유도해야 할 것입니다. 두 번째, 연주 시 집중을 못할 때는 마음속으로 다른 생각을 할 경우 그 원인을 찾아 해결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. 세 번째, 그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있게 도와주셔야 할 것입니다. 이것처럼 그 이유를 빨리 찾아서 이끌어 주어야 쉽게 진행할 수 있겠죠. 많이 연구해 보세요.